오늘 본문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함께 나눈 말씀은 누가복음 6장 46절에서 49절 말씀입니다. 한 절씩 함께 봉독하길 원합니다. 너희는 시작. 너희는 나를 불러 주여 주여 하면서도 어찌하여 나의 말하는 것을 행하지 아니하느냐. 내게 나와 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마다 누구와 같은 것을 너희에게 보이리라. 집을 짓되 깊이 파고 주추를 반석 위에 놓은 사람과 같으니 큰 물이 나서 탕류가 그 집에 부딪히되 잘 지었기 때문에 능히 요동하지 못하게 하였거니와 듣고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주추 없이 흙 위에 집 지은 사람과 같으니 탕류가 부딪힘에 집이 곧 무너져 파괴됨이 심하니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흔들리지 않는 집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기 원합니다. 먼저 사진 한 장을 좀 같이 보겠습니다. 예. 연합뉴스 기사에서 가져온 사진입니다. 이 건축물이 무엇인지 잘 아시죠? 네, 기울어진 탑으로 유명한 이탈리아의 피사의 사탑입니다. 이 피사의 사탑이 기울어지게 된 원인이 몇 가지가 있는데요. 이 피사라는 도시가 아르노 강의 범람원 위에 세워진 도시라고 해요. 그래서 지반이 굉장히 약한, 땅이 굉장히 약한, 물렁물렁한 그런 땅을 갖고 있는 도시인 거죠. 그래서 그렇게 지반이 약한 데다가 이 피사의 사탑을 지상으로는 55m나 되는 높이로 지었는데 지하로는 3m밖에 땅을 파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지반이 약한데 또 깊이를 충분하게 파서 건물을 짓지 않았기 때문에 이 건물의 하중을 땅이 견디지 못하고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이렇게 기울어지게 된 것이죠. 그래서 이 피사의 사탑은 이 부실공사로 인해서 가장 유명하게 된 건축물의 대명사가 되었죠. 하지만 반면에 이 피사의 사탑의 이 사례로 인해서 이후에 이 건축가들에게 중요한 교훈을 또 얻게 해줬다고 합니다. 그래서 건물을 높이 쌓아 올릴 때는 그 높이만큼 충분하게 지하로 땅을 파줘야 건물이 안전하게 세워질 수 있다라는 교훈을 얻게 된 것이죠. 그런 면에서 우리 교회 건물은 굉장히 안전한 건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 이 전전 성남시장님의 그 교회 건축 허가를 쉽게 내주지 않으려고 하는 정책 때문에 저희 교회가 지하 6층까지 땅을 파게 됐지만 모든 일을 합력하여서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섭리를 다시 한번 묵상하게 되는 대목인 것 같습니다. 예, 여러분은 안전하십니다. 할렐루야. 예.
만일 여러분이 땅을 매입하고 그 땅에 여러분이 새로운 집을 지으려고 할 때 기초가 부실하여서 무너지기 쉬운 건물을 지으려고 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예, 그리고 여러분들이 어떤 건물을 이렇게 사기 위해서 건물을 이렇게 보러 갔을 때 건물 이렇게 집안에 땅 기초에 뭔가 금이 가 있거나 뭔가 부실해 보이는 건물을 아무리 외형이 아름답고 굉장히 잘 외형적으로는 잘 지어진 건물처럼 보인다 할지라도 그 기초가 부실해 보이는 건물은 여러분들이 그 건물을 사려 하지 않겠죠. 건물은 기초가 중요하다는 것은 우리 모두가 잘 알고 있는 상식인 것이죠. 오늘 본문 말씀에서 예수님은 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집을 지을 때 땅을 깊이 파고 주추를 반석 위에 놓은 사람과 같다. 그리고 그 집은 큰 홍수가 나서 물이 집안을 약하게 만들고 그 홍수가 그 집에 부딪혀 와도 집을 잘 지었기 때문에 그 집은 결코 요동함이 없을 것이다. 하지만 내 말을 듣고 행하지 않는 사람은 땅도 파지 않고 주추도 없이 맨 땅에 집을 지은 사람 같아서 홍수가 나서 땅을 약하게 만들고 홍수가 집에 와서 부딪혀 왔을 때 그 집은 쉽게 무너져 내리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이 말씀을 듣고 행하는 것에 대한 중요성을 강조하고 계십니다. 함께 좀 따라합시다. 말씀을 듣고 행하는 자가 흔들리지 않는 집을 짓는 자이다. 말씀을 듣고 행하는 자가 기초를 튼튼히 하는 자이다. 아멘. 저와 여러분이 기초가 튼튼한 흔들리지 않는 집을 짓는 그런 성도들이 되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주님은 오늘 본문 46절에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듯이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질문하십니다. 너희가 나를 불러서 주여 주여 하면서 왜 내가 하는 말을 행하지 않느냐? 입술로는 예수님이 나의 주님이십니다 라고 말을 하지만 예수님의 말씀을 행하지 않는 모순되고 이중적인 모습이 저와 여러분에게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주일마다 예배를 드리고 말씀을 들을 때는 아멘으로 화답하지만 우리가 이 예배당을 나갈 때 이 말씀의 휘발성이 얼마나 강한지, 내가 오늘 무슨 말씀을 들었었지? 금방 까먹곤 하는 또 저를 경험하는 것이죠. 감사한 것은 요즘에는 우리 강의안이 주보에 이렇게 너무 친절하게 잘 나와 있어서 우리가 또 강의안을 보면서 확인할 수 있지만, 또 제가 느끼는 것은 이 리셋의 시즌에 우리 성도님들 안에 굉장히 어떤 영적인 집중도 또 어떤 밀도가 굉장히 다르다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그래서 이 리셋 시즌을 우리가 통과하면서 이 말씀의 훈련, 기도의 훈련, 또 전도의 훈련을 하면서 우리 교회가 정말 강한 교회가 되겠구나라는 믿음이 제 안에 점점 더 크게 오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입술로만 주여 주여 하는 자가 아니라 예수님의 주권, 예수님의 그 lordship이 우리의 삶의 모든 영역 가운데 세워져서 예수님의 주권 앞에 온전히 순복하게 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원합니다. 참된 제자도는 듣고 행하는 삶입니다. 예수님께서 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땅을 깊이 파고 기초를 반석 위에 놓은 사람과 같다고 하셨는데, 이 이스라엘 지역의 토양은 그 표면이 딱딱한 석회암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겉보기에는 굉장히 단단해 보이지만 사실 그것은 반석이 아닙니다. 진짜 반석층은 더 깊이 그 석회암을 파고 들어가서 더 깊이 땅을 파야 진짜 반석층에 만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것은 어떤 단순한 노력이나 또 수고와 인내와 단순한 노력을 넘어서 수고와 인내와 결단을 필요로 하는 일입니다. 군대를 다녀오신 형제님들은 아마도 삽질을 많이 해보셨을 겁니다. 예, 저 역시 군대에서 삽질을 많이 해봤고 또 제가 판교로 다시 오기 전에 평창에 있을 때 또 삽질을 많이 하곤 했습니다. 특히 군대에 있을 때 그냥 이렇게 부드러운 토질로 된 땅을 이렇게 파는 작업보다는 많은 경우에 돌덩어리들이 많이 섞여 있는 땅을 파야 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래서 그럴 때 이 돌덩어리가 있는 많이 섞여 있는 땅을 팔 때는 땅을 파다가 중간중간에 삽과 이렇게 돌이 부딪히면서 깡 하고 소리가 나고 이렇게 손이 징 이렇게 울리는 경험을 하게 되죠. 그리고 삽질을 많이 하다 보면 또 손에 물집도 잡히고 또 물집이 터져서 피가 나기도 하는 그런 경험을 하게 됩니다. 이렇듯 이스라엘의 이 딱딱한 석회암층을 덮여있는 이 토질의 땅을 깊이 땅을 파서 기초를 반석 위에 놓는다라는 것은 굉장히 힘이 들고 시간도 오래 걸리는 과정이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땅을 깊이 파서 이 석회암층을 뚫어야 반석층에 도달하게 되는 것이죠. 예수님은 지금 말씀을 듣고 삶으로 행동으로 옮기는 것을 깊이 땅을 파는 것에 비유하고 계신 것입니다. 반석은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합니다. 아멘이십니까? 땅을 깊이 팔 때에 반석이신 예수님을 우리가 만나게 되는 것입니다. 이 만남은 우리가 예수님을 영접하는 순간 그 최초의 예수님과의 만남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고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할 때 일어나는 예수님과의 만남을 의미합니다.
오늘의 이 누가복음 6장의 말씀, 오늘은 저희가 이제 후반부의 본문을 읽었는데 이렇게 전반부와 중반부의 말씀을 이렇게 보면 마태복음 5장, 6장, 7장의 그 산상수훈의 말씀과 굉장히 유사한 말씀들이 이렇게 전개가 되고 있습니다. 우리의 인간적인 마음으로는 도저히 행할 수 없을 것 같은 그런 말씀들에 우리가 순종을 할 때, 또 순종을 넘어 복종을 하게 될 때에 우리는 예수님과의 아주 특별한 만남을 갖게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앞선 6장의 중반부에 나오는 말씀은 제가 앞서 말씀드렸듯이 마태복음 산상수훈의 이렇게 요약판과 같은 말씀들입니다. 원수를 사랑하고 너를 미워하는 자를 선대하고 저주하는 자를 위해서 축복하고 모욕하는 자를 위해서 기도하라고 하십니다. 이 뺨을 치는 자에게 저 뺨도 돌려대고 겉옷을 빼앗는 자에게 속옷도 거절하지 말라고 하십니다. 구하는 자에게 주고 너의 것을 가져가는 자에게 다시 달라고 하지 말라고 하십니다. 이 말씀대로 살면 세상은 우리를 가리켜서 속된 말로 호구로 여길 것입니다. 예, 저는 이 호구 앞에 기역으로 시작되는 한 단어를 더 넣고 싶었는데 순한 표현으로 제가 표현을 해봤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살면 세상 사람들이 나를 그냥 막 대해도 되는 사람으로 여길 텐데 라고 생각되지 않습니까? 이 말씀에 기록된 대로 여러분이 살게 될 때 말이죠. 하지만 이러한 예수의 말씀의 순종을 넘어 우리가 복종하게 될 때에 우리는 예수님을 만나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 우리는 예수님 참된 모습을 만나게 되는 것이죠. 더 깊은 차원의 예수님과의 연합이 일어나게 됩니다. 왜냐하면 이것이 예수님께서 먼저 앞서서 가신 길이고 바로 어린 양 되신 예수님이 가신 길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누가복음 6장 21절에서 지금 주린 자는 복이 있나니 너희가 배부름을 얻을 것이요 지금 우는 자는 복이 있나니 너희가 웃을 것이미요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에 나오는 지금이라는 이 시제는 우리가 이 땅에서 육신을 입고 살아가고 있는 지금, 바로 현세를 의미합니다. 지금 배고프고 지금 우는 자가 현세가 아닌 내세, 주님과 얼굴과 얼굴을 마주하는 그때에 배부름을 얻게 될 것이고 또한 웃게 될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지금 눈물로 씨를 뿌리는 자가 기쁨으로 단을 거두게 될 것이고 그날에 주님께서 우리의 눈에서 눈물을 닦아주실 것입니다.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예비된 그 영광과 좋게 비교할 수 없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예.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행함으로 땅을 깊이 파고 반석이신 예수님을 만나서 그 위에 우리의 삶의 기초를 세워 우리에게 어떠한 고난과 어려움이 온다 할지라도 마지막 때에 우리를 삼키려고 거대하게 밀려오는 홍수가 우리에게 밀려온다 할지라도 결코 흔들리지 않는 견고한 집을 짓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예수님으로 축복합니다. 반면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도 행하지 않는 자는 땅도 파지 않고 기초 없이 집을 짓는 사람과 같다라고 하십니다. 이 사람도 예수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하지만 행하지 않습니다. 홍수가 밀려오기 전까지 이 집을 짓는 사람은 아주 행복했습니다. 땅을 깊이 파지 않아도 되었기 때문에 힘도 들지 않고 재정도 덜 들었고 집을 짓는 속도도 매우 빨랐습니다. 그래서 더 높이 이 집을 지을 수 있었습니다. 땅을 깊이 파고 기초를 놓고 하나하나 집을 짓는 사람의 집보다 외형에 더 신경을 쓰면서 집을 지을 수 있었습니다. 겉보기에는 이 사람의 집이 더 훌륭해 보였습니다. 하지만 거기까지 홍수가 나고 홍수가 밀려오자 이 집은 속절없이 무너져 내렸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행하는, 땅을 깊이 파는 경험이 없는 자는 땅을 깊이 파야만 만날 수 있는 예수님을 만나본 경험이 없는 자인 것입니다. 행함이 없는 믿음이 죽은 것이기 때문에 실제가 없는 믿음은 재정의 홍수, 관계의 홍수, 또 건강의 홍수가 우리의 삶에 밀려올 때에 그것을 견디어낼 수 있는 힘이 없는 것이죠. 말씀을 듣고 감동을 받고 아멘하는 것으로 충분하지 않습니다. 듣고 행하는 자가 반석 위에 기초를 두고 집을 짓는 자임을 믿습니다. 아멘이십니까? 이 기초, 본문에는 주추라고 표현되고 영어로는 파운데이션이라고 하죠. 이것은 건축의 핵심입니다. 우리 자매님들이 화장을 할 때에도 이 파운데이션이 굉장히 중요하죠. 네. 그래서 이 기초 화장이 잘 돼야 그 위에 무엇을 그리던 잘 그려지게 되는 것이죠. 네. 그래서 파운데이션만큼은 좋은 것을 써야 된다라는 말을 제가 어렸을 때부터 좀 들었던 것 같아요. 예. 제가 왜 그걸 기억하고 있는지 저도 잘 모르겠지만 아무튼 파운데이션은 중요하다, 이 말을 제가 들었던 기억이 납니다. 다시 건축 이야기로 돌아와서 이 기초, 주추는 건축의 핵심이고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이 주추는 건물의 하중을 지면 골고루에 전달하여서 지반이 침하하거나 균열되지 않도록 방지하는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외부의 충격이나 흔들림에 전체 구조가 무너지지 않도록 이렇게 균형을 잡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주추는 건축물의 구조에 있어서 눈에 잘 보이지 않지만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고 계신 반석 위에 놓인 주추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또한 사람들의 눈에 잘 보이지 않는 우리의 내면의 은밀한 자소에 계신 예수님과의 주님과의 아주 은밀한 교제이며 또한 다른 복음이 아닌 참 복음입니다. 이 모든 것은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또한 순종을 넘어 복종으로 나아갈 때 견고하게 세워지게 되는 줄 믿습니다. 저 여러분이 이 주추를 반석 위에 견고히 세우는 자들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서 산상수훈의 삶을 살아낼 수 있을까요? 산상수훈의 마지막 부분은 바로 성령으로 마무리가 됩니다. 구하라 그리하면 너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에게 열릴 것이니라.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을 주시지 않겠느냐라고 마태복음 이 산상수훈에 기록되어 있죠. 마태복음에서는 좋은 것으로 표현된 이 말씀을 누가복음 11장에서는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라고 하시죠. 산상수훈의 삶, 우리의 인간적인 노력으로는 결코 가능하지 않은 것 같은 그런 삶이죠. 근데 이 삶을 너희가 살아내기 위해서 이 산상수훈의 마지막에 예수님께서 성령을 구하라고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너희가 성령을 구하고 성령의 도우심으로 이 말씀을 살아내라라고 도전을 주고 계신 것이죠. 성령께서 우리가 주님의 말씀을 살아낼 수 있도록 도우시는 분이십니다. 믿으십니까? 예. 그리고 또 한 가지가 있습니다. 누가복음 6장 35절에 오직 너희는 원수를 사랑하고 선대하며 아무것도 바라지 말고 꾸어주라. 그리하면 너희 상이 클 것이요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의 말씀을 행할 수 있는 것은 성령님의 도우심과 함께 이 하늘 상급에 대한 믿음 때문인 줄 믿습니다. 이 땅에서의 삶이 다가 아니고, 이 땅의 삶이 끝이 아니고, 그날에 하늘 아버지를 만나는 그날, 우리의 모든 날들이 계수되고 또 정산되는 그날에 아버지께서 나를 칭찬하시고 상을 베푸실 것이다라는 이 믿음, 이 믿음이 오늘 우리가 예수님의 말씀을 살아낼 수 있게 해준다는 것이죠. 이것은 기복신앙과는 차원이 다른 것입니다. 기복신앙은 이 땅에서의 잘됨을 구하는 것이라면 이 하늘 상급의 신앙은 하늘에서의 부유함, 하늘에서의 풍요로움을 위한 것이죠. 하늘 상급에 대한 믿음은 바로 우리의 현재의 고난을 능히 이기게 할 수 있는, 능히 견디게 할 수 있는 그런 힘을 우리에게 주는 것입니다. 바울 사도 또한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빌립보서 3장 14절 말씀을 함께 좀 보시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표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르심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아멘. 여기에 부르심의 상, 영어로는 The Prize of the High Calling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위에서 부르시는 하늘의 상을 내가 바라보면서 내가 달려간다라고 바울이 고백하고 있죠. 바울이 1차, 2차, 3차 선교 여행을 넘어서 로마에 가서 순교하기까지, 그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전한 일을 완주하기까지 자신의 생명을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않을 수 있었던 이유가 바로 이 하늘의 상을 바라봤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저 여러분이 성령의 도우심과 하늘의 상을 바라보는 이 하늘 상급의 신앙으로 예수님이 말씀하신 이 산상수훈의 삶을, 하늘에 속한 자들의 이 라이프 스타일을 살아낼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좀 말씀을 마무리하기 원하는데요. 이번에 나와주시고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의 주권을 인정한다는 것은 단순히 그분의 말씀을 듣고 아멘 하는 차원이 아니라 순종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말씀을 듣고 은혜를 받는다는 것은 단순히 감동을 받는 차원이 아니라 그 은혜가 나를 변화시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정보가 아니라 우리의 삶의 가장 중요한 기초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삶의 기초가 어디에 놓여 있습니까? 바로 반석이신 예수님이십니까? 혹은 기초 없이 모래 위에 불안하게 서 계십니까? 여러분의 삶이 반석이신 예수님의 견고하게 세워져 가기를 축복합니다. 말씀에 대한 순종, 또 순종을 넘어 복종으로 저와 여러분이 집을 세워야 하는 그 땅을 깊이 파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에 대한 복종을 통해 단단해 보이는 석회층을 뚫고 깊이 파고 들어가서 반석이신 예수님을 만나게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홍수가 몰려와서 우리의 삶의 기초를 흔들고 우리의 집을 무너뜨리려고 할 때 요동치 않고 믿음으로 승리하기 위해서 오늘 내가 서 있는 기초, 내가 집을 짓고 있는 이 집의 기초를 점검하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함께 좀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삶의 기초를 점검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예수님을 향해 우리가 입술로만 주여 주여 하는 자가 아니라 예수님의 주권 앞에 완전히 순복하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모든 삶이 주님의 주권 안에 주님의 통치와 다스림을 받게 하여 주옵소서. 무엇보다 예수님의 말씀, 우리의 힘으로는, 우리의 육신의 기질로는 도저히 행할 수 없는 주님의 이 말씀을 행할 수 있도록 성령님 우리를 도와주옵소서. 또한 주님, 이 땅의 삶이 다가 아니라 주님, 이 땅의 삶에서 우리가 예수의 말씀을 순종하는 그 삶을 통해 주님을 만나는 그날에 우리의 삶이 계수되고 아버지께서 우리의 삶을 정산하시는 그날에 참 잘하였도다 주님의 칭찬받고 하늘의 상급을 받는 하나님, 그 하늘의 상급을 우리가 바라보며 달려나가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그러한 믿음으로 말씀을 행하고 반석 되신 예수님을 우리가 더 깊이 만나기를 소원합니다. 예수 반석 위에 우리의 삶을 지어 올리게 하사 그 어떤 홍수가 우리의 삶 가운데 온다 할지라도, 우리의 집을 무너뜨리려고 한다 할지라도 흔들림 없이 견고하게 서서 끝까지 믿음으로 승리하는 더크로스처치 모든 성도들, 권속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함께 주여 부르짖고 기도하며 나아가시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말씀에 두려워 떠는 자, 순종하며 주 따라가는 자, 한 사람 찾으시는 주님의 약속을 믿어 하나님 말씀에 운명을 거는 자, 순종하며 주 따라가는 자, 영원한 하나님 나라 이뤄갈 주의 교회여 일어나라.
주님, 하라라라리아리아리아바스코레. 주님, 우리가 입술로만 주여 주여 하는 자가 되지 아니하고 하나님 온전히 주님의 주권 안에 들어가는 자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우리가 말씀을 듣고 아멘으로 화답하나 마음으로 감동을 받고 은혜를 받지만 하나님 그 말씀 우리의 삶 가운데에 아무런 영향력이 없고 사라지지 않는 하나님 그런 삶이 아니라 하나님 그 말씀을 살아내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그 말씀을 살아낼 때에 하나님 그 지층 위에 주님 석회암이 딱딱하게 굳어져 있지만 하나님 그것을 뚫고 내려가 주님 반석층을 만나 반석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 그 반석 위에 우리의 삶을, 우리의 집을 짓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그 집을 지은 자는 결코 홍수가 나고 주님 그 홍수가 부딪혀와서 그 집을 무너뜨린다 할지라도 결코 무너지지 않는다 하셨사오니 주여, 우리가 그런 견고한 집을 짓는 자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말씀에 두려워 떠는 자, 그 말씀에 생명을 거는 자, 한 사람 찾으시는 주님의 약속을 믿어 하나님 말씀에 운명을 거는 자,
주님, 우리의 삶을 반석 위에 온전히 짓는 자들, 결코 흔들리지 않는 반석 위에 우리의 집을 짓는 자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 예, 주님 성령이여, 마지막 한 번 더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성령님 우리를 도와주십시오. 성령님 우리의 연약함을 도와주십시오. 주님, 우리의 노력으로 주님의 말씀을 지키며 살 수가 없습니다. 주님의 그 말씀, 정말 원수를 사랑하고 나를 저주하는 자를 위해서 축복하고 이 뺨 오른뺨을 치는 자에게 왼쪽 뺨을 돌려대며 겉옷을 달라는 자에게 속옷까지 내어주며 주님 거저 주라고 하시는 그 말씀 앞에 주님 우리의 노력으로 우리의 육신의 성정으로 이 삶을 살아낼 수 있는 자가 아무도 없습니다. 성령님 우리를 도와주십시오. 성령님 우리를 도와주사 주님 이 말씀을 살아낼 때에 주님 만날 수 있는 주님을 우리가 만나길 원합니다. 주님 그 표면의 석회암층을 뚫고 내려가 만날 수 있는 그 반석 되신 예수님을 우리가 참된 예수님을 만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이 기초 위에 견고한 반석 위에 우리의 집을 세우는 우리 사랑하는 모든 더크로스처치 성도님 될 수 있도록 성령님 우리를 붙드시고 이 말씀을 지켜갈 수 있는 능력을 우리 가운데 부어주옵소서. 다시 한번 주여 부르짖고 기도하며 나아가시겠습니다. 주여, 성령님 우리를 도와주십시오.
이뤄갈 주의 교회여 일어나라.
성령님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십시오. 주의 말씀을 지킬 수 있는 능력을 부어주십시오. 주님 그 말씀을 이 참으로 우리의 육체의 어떠함으로는 지킬 수 없는 하나님 이 말씀들을 주님 성령의 도우심으로 우리가 지킬 때에 하나님 예수님의 참된 모습을, 예수님께서 먼저 걸어가신 그 길을 우리가 동일하게 걷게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 말씀에 두려워 떠는 자, 그 말씀에 생명을 거는 자, 한 사람 찾으시는 주님의 약속을 믿어 하나님 말씀에 운명을 거는 자, 순종하며 주 따라가는 자, 영원한 하나님 나라 이뤄갈 주의 교회여 일어나라.
주님 그때만 만날 수 있는 주님 반석 대신 예수님을 만날 수 있는 은혜를 우리 가운데 허락하여 주시고 하나님 말씀을 지켜 행한 자의 하나님 이 경험을 통하여서 하나님 마지막 때에 그 어떤 홍수가 우리의 삶을 친다 할지라도 하나님 흔들리지 않는 믿음, 견고한 믿음을 가진 하나님 우리 더크로스처치의 모든 성도 될 수 있도록 주의 은혜와 붙들어 주옵소서.
하나님 말씀에 두려워 떠는 자, 그 말씀에 생명을 거는 자, 한 사람 찾으시는 주님의 약속을 믿어 하나님 말씀에 운명을 거는 자, 순종하며 주 따라가는 자, 영원한 하나님 나라 이뤄갈.